남자와 여자의 십 년 전과 십 년 후의 대사. 결혼 전.
어, 자기야, 나 늦었어. 오래 기다렸지?
어, 아니야, 아니야. 나 자기를 위해서라면 하루 정도도 기다릴 수 있어.
내가 당신을 떠나면 어떡할 거야?
어, 그런 거 꿈도 꾸지 마.
어, 나 사랑해?
어, 당연하지. 예전부터 그래왔어.
당신 바람 필 거야?
어, 미쳤어. 내가 그런 짓을 왜 해?
나 매일매일 키스해줄 거야?
어, 매 시간마다 해줄게.
당신 나 때릴 거야?
어, 실성했어? 사람 보는 눈 그렇게 없어?
나 당신 믿어도 되는 거지?
음.
오케이, 결혼하자.
오케이, 바로 가자. 결혼 후.
여보,
응?
나 당신 믿어도 되는 거지?
어이, 실성했어? 사람 보는 눈이 그렇게 없어?
당신 나 때릴 거야?
어, 매 시간마다 때려줄게.
어, 매일매일 키스해줄 거야?
어, 뭐 미쳤어? 내가 그런 짓을 왜 해?
당신 바람 필 거야?
당연하지. 예전부터 그래왔어.
나 사랑해?
어, 그런 거 꿈도 꾸지 마.
내가 당신을 떠난다면 어떡할 거야?
어우, 좋아, 좋아. 목 빠져 기다리는 줄 알았네. 방 당장 서류 갖고 와. 이대로 끝나는 게 아쉬워서 한 가지 더 재밌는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제목, 호랑이와 엄마. 옛날 옛날 아주 먼 옛적, 떡 장사를 하는 엄마는 떡을 팔고 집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.
남은 떡은 우리 아이들과 나눠 먹어야겠다.
고개를 넘어가는 순간 호랑이가 나타나 길을 막았어요. 어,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엄마는 무서웠지만 아이들을 볼 생각에 떡을 주고 급히 고개를 넘어갔습니다. 두 번째 고개를 넘어가는 순간 다시 또 호랑이가 나타났어요. 어, 어, 떡 하나 또 줘라. 그럼 안 잡아먹지. 엄마는 결국 남은 떡을 다 줘버렸습니다. 그때 엄마는 궁금한 게 생겼어요.
호랑이님, 왜 떡을 잡수세요? 호랑이는 고기를 먹는 거 아니에요?
그러자 호랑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. 야, 내가 말하는 건 안 이상하냐?
이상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. 다음에 언제 할지 모르지만 또 갑작스럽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